영화 로건에서 찰스와 로라는 호텔에서 서부 영화 명작 셰인을 보는데요. 단순히 지나갈 거라 생각된 이 장면은 의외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바로 이 영화의 주인공 셰인이 어린 소년에게 하는 대사를 로라가 로건을 묻어주면서 따라합니다.
Man has to be what he is, Joey.
A man has to be what he is, Joey. Can't break the mold.
Can't break the mold.
There's no living with a killing.
Joey, there's no living with, with a killing. There's no going back from it.
There's no going back.
Right, wrong, it's a brand. A, a brand sticks.
감독은 이 장면을 활용하면서 영화 로건은 셰인과 서부극 영화의 영감을 받아서 제작하였다고 했는데요. 이천 년대부터 히어로를 상징했던 울버린, 어떠한 철학으로 그의 마지막을 서부극으로 장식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화를 이야기하기 전에 할리우드의 고전기와 용서받지 못한 자를 잠깐 이야기해야 합니다. 천구백삼십 년대에서 육십 년대 사이 할리우드는 서부극 영화의 전성기였습니다. 마치 이천십 년대 이후의 히어로 영화처럼 말이죠. 특정 장르의 화려한 전성기는 그 시대를 대표하는 배우를 만들어내는데요. 히어로 영화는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라면 육십 년대 서부극은 클린트 이스트우드였습니다. 히어로 영화가 서부극처럼 될 것이라 이야기했던 스티븐 스필버그, 그 이유는 서부극의 몰락 때문이었는데요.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서부극은 몰락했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 잊혀져 갔습니다. 잊혀져 갈 무렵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감독과 주연을 맡아 서부극에 대한 존경과 인사를 담은 작품이 천구백구십삼 년에 개봉하였는데요. 바로 용서받지 못한 자입니다. 이 영화는 기존에 가진 서부극들의 공식을 뒤틀어버리며 팬들에게 충격을 줬는데요. 정의로운 주인공에서 살인마 주인공, 복수해야 하는 악당에서 소시민 피해자, 천하무적 주인공에서 늙고 병든 주인공 등 모든 것을 뒤틀어버리고 서부극의 종말을 알렸습니다. 이 영화는 이러한 요소들과 여러가지 요인들로 인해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서부극과 배우를 아끼는 팬들에게 작별 인사와 이별의 시간을 가지게 해준 것이죠. 로건의 원작 올드맨 로건은 이 영화에서 영향을 받았고 자연스럽게 영화 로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갑자기 서부극이 히어로물과 만나면 이상할 수도 있겠지만 울버린은 이전 작품 더 울버린에서도 무법자 조시 레이즈의 영감을 받아 제작했다고 감독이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니 울버린이란 캐릭터를 이야기하는 것은 항상 서부극을 주제로 하는 것과 같았죠. 이러한 이유로 영화 로건은 히어로 영화보다 서부극의 공식을 따라가는데요. 어떠한 방식으로 히어로물에 이 공식을 접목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서부극의 주제를 단순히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A와 B의 대결, 그 대결에 걸린 큰 땅. 이러한 주제는 단순해 보이지만 영화 내의 스케일이 상당히 크게 보이는 효과를 가지죠. 감독은 이 요소를 히어로물과 현대극에 맞게 바꾸었습니다. 말 대신에 자동차를, 자동차가 달릴 큰 땅 대신에 고속도로를, 땅이 걸린 고전적 싸움 대신에 농장이 걸린 뮤턴트의 싸움으로 바꾸었습니다. 스토리의 큰 틀은 정해졌지만 아직 전체적인 비주얼과 세계관은 나오지 않았는데요. 이 부분은 만화책 올드맨 로건에서 영향을 받았습니다. 엑스맨들은 전부 사라진 세계관, 그리고 황무지가 주 무대인 요소를 따왔습니다. 특히 배경은 근미래인데요. 그러나 발전만 하는 분위기가 아닌 레트로 분위기가 납니다. 현재 우리 세대들이 겪고 있는 문제들이 심화되면서 사회 발전이 더딘 느낌을 만들어내죠. 이런 디스토피아적 미래를 만들 때 제작진들은 단절감이란 키워드를 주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나누는 국경이 주 배경이 되었고 더 이상 사람을 필요로 하지 않는 오토트럭도 나오게 됩니다. 근미래이고 패션이나 자동차들만 바뀌었기에 로케이션 촬영을 자주 했는데요. 이러한 촬영 방식이 더욱더 서부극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캐릭터 또한 원작에서 많이 따왔는데요. 크게 따온 설정으로는 천하무적에서 이제는 늙고 병들었으며 방황 중인 로건, 과거에 남을 돕게 되면 사태가 최악으로 가는 것을 보고 영원히 숨어버리고 더 이상 도움을 청하지도 않죠. 과거의 사건으로 분노로 가득 찼으며 자기 혐오에 빠진 울버린의 완성이었죠. 이렇게 배경과 컨셉, 주연 배우의 캐릭터를 완성한 감독은 조연 캐릭터들도 완성해갔는데요. 어떠한 방법으로 캐릭터를 묘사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히어로 영화가 그렇듯이 이번 영화에서도 시련이 있어야 했습니다. 배트맨의 조커, 슈퍼맨의 렉스 루터, 헐크의 어보미네이션, 시빌워에서 내부 분열 등 주로 히어로 영화에서는 빌런과 고난으로 시련을 만들어냈습니다. 감독도 이러한 점을 생각했고 원작 만화책들을 찾아봤지만 울버린은 그러한 상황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로 인한 죽음을 바랬죠. 그리고 마침내 두려워하는 것을 진정으로 찾았습니다. 로건이 두려워하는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과 애정, 누군가에게 의지해야 되는 삶과 그로 인해 마음이 약해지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물론 이전 작품에서도 로건은 사랑을 한 적이 있습니다. 다만 이전에는 연인에 대한 사랑이었고 이번 영화에서는 가족에 대한 사랑이죠. 울버린은 이성 간의 사랑은 감당할 수 있어도 가족의 사랑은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이런 점을 알게 된 감독은 로건에게 가족, 즉 아버지와 아이를 줬습니다. 그래서 병든 찰스 자비에와 원작에 있던 엑스 이십삼, 로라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병든 자비에의 등장은 관객들에게 세계관을 아주 쉽게 이해하게 만들었는데요. 전작에서 모든 것을 해결하던 그의 능력은 이제는 모든 이에게 위협이 되었고 엑스맨들에게 이 세계관은 암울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의 위험을 없애기 위해 로건은 거대한 탱크에 그를 숨겨놓습니다. 또한 이 영화가 용서받지 못한 자의 영향을 받았다고 했는데요. 찰스와 로건의 관계에서 그 영향이 나타납니다. 원래 이전 영화에서는 찰스가 울버린을 지켜주고 능력을 통제했지만 이 영화에서는 로건과 자비의 역할이 바뀌었죠. 마치 용서받지 못한 자의 뒤틀기 같은 느낌입니다. 로건이 그를 돌보는 이유는 자신의 행동으로 인한 죄책감처럼 보이지만 찰스가 잠들 때 바라보는 로건의 표정은 그런 것이 아니고 가족 간의 사랑이라고 각본가는 말했습니다. 엑스 이십삼 로라는 로건의 유전자로 실험실에서 태어난 아이들 중 하나입니다. 영화에서 로라는 로건에게 풀지 못한 숙제와 같은 역할입니다. 이 두 사람의 관계는 영화의 핵심인데요. 로건의 잃어버린 인간성을 로라를 통해서 되찾게 합니다. 그렇기에 두 사람이 쉽게 가까워지는 것은 영화를 너무 단순하게 만들어서 이 둘의 관계 개선을 어렵게 하였는데요. 처음에는 아무 말도 못하는 야생동물처럼 행동하지만 필요할 때는 자기 행동과 말을 하는 아주 영악한 존재처럼 묘사했죠.
You can talk?
이러한 모습은 젊었을 때 울버린을 보는 것 같은데요. 이러한 점 때문에 로건은 처음 본 로라를 자신의 자식이라는 것을 바로 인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영화 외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영화 내에서 로라가 스페인어와 영어를 섞어서 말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Sobre nada que hable contigo que me insultas.
이 부분은 오디션 현장 때 즉흥 연기를 보여준 것으로 이 연기 때문에 다프네 킨이 캐스팅되었습니다.
Ni me hablas, me insultas. ¿Tú qué crees? ¿Que voy a hablar contigo?
Shut the fuck up! 오랜 세월 어두운 곳에 있는 알비노 환자 칼리반은 자신의 과거를 회개하고 로건을 돕는 역할로 나옵니다. 영화에서 생기와 웃음 그리고 온기를 불어넣는 칼리반은 자신의 과거처럼 현실을 제대로 보지 않으려는 로건에게 훈수를 하는 캐릭터입니다. 영화 내에서 로건이 아버지의 역할이라면 칼리반은 어머니 혹은 삼촌의 역할을 맡은 느낌이죠. 신랄한 위트로 다소 삭막한 영화 분위기를 원활하게 돌아가게 하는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주인공과 주제의식부터 기존 히어로물과 궤를 달리하는데요. 빌런 묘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절단 수술을 받은 자들과 부상자들을 이끄는 도널드는 빌런 역할을 하는 상위 군인입니다. 항상 흥분하고 날뛰면서 건물들을 부수는 빌런이 아닌 보다 현실적인 캐릭터였습니다. 영화 자체의 방향이 뒤틀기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감독은 자신의 영화에서 악당을 악당처럼 묘사하는 것을 싫어한 것도 하나의 이유였습니다. 또한 칼리반과 비슷하게 말을 많이 하는 캐릭터이지만 그로 인해 나오는 유머들의 결과는 반대가 됩니다. 도널드의 유머는 보는 사람들로 인해 불편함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배경과 컨셉, 캐릭터를 바탕으로 간단한 육십 쪽짜리 대본을 쓴 감독은 휴잭맨에게 각본을 보냈고 둘은 이 주제를 바탕으로 의견 교환을 하였습니다. 감독은 로건이 울버린으로 사는데 지쳐버렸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영화 제목도 울버린이 아닌 로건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왜 로건이 서부극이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서부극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로건의 액션과 촬영 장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